플라타누스. 어, 요 분도 엄청 유명하다. 자, 제목만 갑시다. 제목이 뭐야? 낙화지. 낙화지. 일단 제목 자체가 무슨 이미지고? 하강 이미지고, 소멸, 조락, 이러한 부정적. 선생님, 꽃잎이 지는 게 무조건 나쁜 거다라고 단정 지을 수 있나요? 물론 단정을 짓지 못하지. 거름이 되어서 새로운 생명을 싹 트일 수 있게 하는 자양분이 된다. 이래버리면 뭐가 되는 거니까. 좋은 거니까. 하지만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관습적으로 그런 것도 있어. 보면 나와 있어. 귀촉도라고, 이게 삼 년이지. 연으로 따지면 삼 년에 보면 귀촉도라고 나와 있는데 혹시 아나 모르겠다. 이 귀촉도는 관습적 상징에 해당되는 걸로 너희들 비둘기 정도는 알 거야. 비둘기는 무엇을 상징하지? 평화를 상징하잖아. 여기서 귀촉도는 무엇을 상징하냐면 적어놔라. 한을 상징하거든. 우리 민족의 한을 상징해. 그런 것처럼 낙화도 일반적으로 관습적으로 소멸, 조락, 부정적 이미지를 대부분 지녀. 물론 그걸 깨 부술 수도 있겠지. 그러면 깨 부셨으면 이 작품의 특징은 그걸 깨 부셨다가 될 거야. 깨 부신 거라면. 귀촉도도 마찬가지야. 만약에 이 작품에서 귀촉도가 뭐가 아니라고 한다면, 그러한 한어 이미지가 아니라고 한다면 이 작품은 그러한 무엇을 일반적인 그 관습적 상징을 깨 부신 게 부신 게 되겠지. 자, 가보자. 꽃이 지기로소니. 어, 꽃이 많은데. 진대 제목 그대로야. 낙화. 꽃이 지기로소니 바람을 탓하랴. 자, 굳이 한번 적어봤는데, 물론 이 바람은 무엇을 떨어뜨리게 하는, 꽃잎을 떨어뜨리게 하는 대상에서 세모칠 수도 있기는 해. 근데 이 작품에서 우리 선생님께서, 조지훈 선생님께서 바람을 탓하랴라고 표현을 한 것의 의미는 탓할 수 없다라는 게 중심이지, 이 바람이 무엇을, 꽃잎을 떨어지게 한다가 중심은 아닌 거야. 즉 탓하랴는 당연히 무슨 법이 되고 설의법이 되고 무엇할 수 없다라는 거니까, 탓할 수 없다라는 거니까 바람이 불어서 꽃잎이 떨어지는 건 자연의 섭리라는 거지. 그러한 자연의 섭리에 무엇한다라는 거지. 순응한다라는 거지.
이해가 되셨나요? 탓할 수 없다. 바람이 불어서 꽃잎이 떨어지는 건 자연의 이치이자 순리이다. 그것에 무엇해야 된다? 순응해야 된다. 라는 것이지. 요게 일 년, 이 년 갑시다. 주련 밖에, 주련 뭔 줄 알지? 발이라고도 하지. 커튼이지. 주련 밖에 성긴, 다른 뜻 적어놔라. 드문드문. 우리 정지용 선생님의 향수 학습할 때 들어봤었던 단어인데 드문드문이지. 주련 밖에 드문드문 별이 언제라는 소리야? 시간적 배경이. 밤이라는 소리지. 그래서 이 작품은 원래라면 적어놔 일에서 삼 년이 밤이고 그 다음 사연 가서 적을게. 일에서 삼 년이 밤이야. 그래서 지금 주련 밖에 성긴 별이 하나 둘 사라지고, 소리 쓰러지고 없어지고, 뭐가 없어진대? 자, 어차피 당장 우리밖에 보지 않으니 괜찮아. 어디야? 귀촉도 울음 뒤에 울음이라고 했으니까 뭐라고 했었고? 청각이라고 했었고, 먼 무슨 어용? 시적 어용. 됐지? 먼 산이 다가서다. 어, 산이 다가선대. 이건 의인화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인격화되어 있지는 않잖아. 그래서 무슨 법? 환류법. 움직였으니까. 다가선다. 이렇게 움직였으니까. 선생님, 귀촉도 여기서 한이 맞나요? 좀 그럴 건데 관습적 상징이야. 그리고 저번에 내가 한번 이야기를 했었을 건데 사용설명서 따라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 기억나? 이제 사용설명서 나왔고 나도 이제 그 사용설명서에 따라서 뭐를 해? 내 의견 안 맞는 부분은 없거든 얘들아. 안 맞, 안 맞지는 않아. 근데 뭐 반영을 적극적으로 하느냐 안 하느냐 정도 차이인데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서 내가 지금 수업을 하고 있거든. 그래서 여기는 뭐로 보면 돼? 환류로 보고 귀촉도도 한이야. 무엇을 느끼고 있는 거야? 한을 느끼고 있는 거야. 무엇을 통해서? 낙화를 통해서. 낙화를 통해서 한을 느끼는데 뭐가 들려 저기서? 귀촉도 울음소리가 들리고 뭐가 다가오고 있는 거야? 산이 다가오고 있는 거지. 네? 그 다음 촛불을 꺼야 하리 꽃이 지는데. 자, 이게 조금 어려운데 촛불을 꺼야 하리 꽃이 지는데 일단 무슨 법이야? 도치법이지. 도치법 생각하고 다시 읽어볼게요. 그러면 꽃이 지는데 촛불을 꺼야 하리. 그러면 촛불을 꺼야 하는 이유 왜? 왜 촛불을 꺼야 돼? 꽃이 마니까 지니까야. 즉 꽃이 지는 모습을 보기 위해야.
납득 안 되는 게 하나 있지. 선생님, 꽃이 지는데 촛불을 꺼요? 촛불을 뭐 해야? 켜야 뭐 하잖아요. 보이잖아요. 뭐가 된 거야? 새벽이 된 거거든요, 이제. 그래서 몇 년부터? 사 년부터 사 년, 오 년, 육 년일 거야. 음. 새벽 빛으로 뭐 하는 거야? 꽃이 지는 모습을 보는 거지. 그래서 꽃 지는 그림자, 뜰에 어리어, 하얀, 어, 뭐, 시적 허용, 하얀 미닫이가 우려, 다른 뜻, 보일 듯 말 듯 희미하게. 적으세요. 우려는 보일 듯 말 듯 희미하게. 붉어라. 어? 무슨 대비? 색채 대비. 흰색과 붉은색, 색채 대비가 사용되었고. 요까지가 뭐였어? 새벽이었어. 이제 적고 가자. 남아있는 엄마야. 칠에서 몇 년은 구 년은 시간이 언제야? 아침이야. 이제 아침이 온 거야. 꽃은 진 거고. 그래서 묻혀 사는 이 누굴까? 시적 화자겠지. 묻혀 사는 이의 고운 마음을, 어, 내면이야. 어, 그러면 이건 어찌 보면 앞쪽은 뭐 꽃이 지는 거지. 근데 지금 여기서는 내면으로 들어온 거지. 그래서 고운 마음을 아는 이 있을까? 저어하노니. 자, 뭐 하노니? 저어하노니. 다른 뜻 적어두시자. 저, 적어두자. 염려하고 두려워하니. 저어하노니는 염려하고 두려워하니. 꽃이 지는 아침은 뭐하고 싶어라? 울고 싶어라. 꽃이 지는 아침은 뭐하고 싶대? 울고 싶대. 정서의 직설적 표출. 울고 싶대. 직설적으로 울고 싶다라고 말은 했지만 선생님 꽃이 지는데 뭐 그렇게 한스럽고 슬프나요? 그렇게 느낀 거지, 조지훈 선생님은. 밤이 되었어. 이제 꽃잎 비치고 있어. 그 꽃잎 비치는 걸 보면서 저 멀리 귀촉도 울음소리도 들리고, 그래서 무엇을 느끼고 있는 거야? 뭐 굳이 하자면 인생 무상까지 느끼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거든. 왜? 어차피 뭐하게 되어 있잖아. 우리네 인생은. 떨어지는 뭐처럼? 꽃잎처럼. 그게 우리 자연의 뭐잖아. 섭리잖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잖아. 돼? 그래서 그러한 정서를 드러낸 작품이라고 정리해 두시면 조지훈 선생님의 낙화까지 정리가 된 거야. 됐니?
네. 그 다음 작품 플라타너스. 오늘 시간을 내가 좀 애매하게 잡았네. 시간을 조금 애매하게 야리꾸리 삐리삐리 뿅상하게 잡았네. 자, 지금 딱 남아있는 시간 정도면 어, 그거 풀 수 있겠거든. 이번 주 숙제가 뭐라 했어? 고전 산문이랬지. 고전 산문 최소 한 개 딱 풀 수 있거든. 채점까지 할 수 있거든. 시작. 플라타너스 중간에 끊길 수 있어. 다 풀나 고전 산문?
그래서 이번 주에 고전 산문까지 풀어야 되는 줄 알고 고전 산문을 먼저 풀었어요.
어, 그럼 그러면 극소필 풀어. 어. 그럼 니 저번 주에 세 개를 푼 거가?
아예 현대 소설 대신에 고전 산문을.
아, 그럼 현대소설 풀면 되지. 어, 그 정도야.